귀여워, 귀여워. 실컷 놀다 졸려? 너 땀이 난 거야? 물에 들어간 거야? 왜 맨날 남의 신발만 핥는 것이야? 응? 가자. 엄마한테 가, 너는.
그렇지, 새끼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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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먹어.
나 운동화끈을 다 풀어, 얘가.
뜯어먹어.
오면 막 좋아가지고. 어? 들어가. 헤헤. 걸으면 못 걷게. 올라가 봐, 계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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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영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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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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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아이고. 아유, 시도는 좋았는데. 오고, 올라가, 올라가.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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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올라와. 어, 올라와 봐. 어, 아. 계단 오르기. 오, 오. 올라와 봐. 못 올라오네. 어, 올라와. 소리만 치지 말고. 옳지. 올라와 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웃겨. 올라와 봐. 힘들어. 힘들었어? 이리 와봐. 올라와. 간식 줄게. 올라와. 이리 와. 옳지. 옳지. 간식을 갖다 놔볼까? 올라올 수 있나? 어, 올라와. 올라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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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올라와. 낑낑거리지 말고 올라오세요. 이리 와. 오, 요 깨돌이가 일로 오네. 오, 오, 어, 올라왔네. 오, 이거 깨돌이네. 저쪽으로 돌아서 올라오네. 웃겨, 이거 완전 깨돌이네. 못 올라오니까 저쪽으로 돌아서 올라오네. 응? 올라와. 먹을 거 줄게. 어, 어, 올라왔다. 제일 큰 거 한 마리가 계단을 올라오기 시작했어.
와, 이거 깨돌이네. 성공. 저기 두 마리는 지금 못 올라오고 낑낑거리고 있는데 한 마리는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저 옆으로 화단으로 해서 싹 돌아오네요. 완전 머리 좋은 우리 집 댕댕이들. 되게 웃긴다. 이거 한 마리가 이거 뭐, 이거 올라왔잖아?
응, 응,
저리 이렇게 돌아가지고 완전 웃기지.
응.
이거 머리 좋지. 이리 못 오니까 이리 돌아가지고 이리 올라와서 올라와.
이거 놓고,
와, 이거 엄청 크지. 이거 크, 제일 큰 거가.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어, 너무 웃겨.
어, 어, 내려와, 일로 와.
어, 어, <laughs> 어, 계단 오르기 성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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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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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마리, 한 마리 성공. 저 두 마리 확실히 봐. 저 크지?
크네.
어. 근데 웃겨. 여기로 옆으로 딱 돌아서 하단으로 들어와 가지고.
요, 아유, 이 아들 물그릇인데?
어, 물 끓이시고. 저것도 밥그릇도 저걸로 하면 돼. 또 있잖아. 거기에 물 담아놓으면 안 되겠더라. 강아지 빠져서 못 나오겠더라.
아니, 요 오이하고 들어, 저, 매울땅 일하는 거 보고 저먹고 가서 어디 따먹게.
어.
어디가, 이거 뭐야?
네.
가자. 차 한대 놔둬.